와, 이 맵은 왜 이렇게 깬 사람이 적어? 삼 점 삼일 퍼센트밖에 안 돼. 얼마나 어렵길래. 거긴 안 내려가. 아, 일단 내려가 봅시다. 아휴, 끊임없이 던지는구만. 아이고, 죽겠네. 아, 젠장. 젠장. 씨. 아, 왜 거기서 그때 딱 여기 위로 가보고 싶은데? 아, 도망갔어. 어차피 막혀 있었겠지? 음. 왼쪽은 뭐야? 기타? 날아가는겨. 젠장, 계속 날았어야 될 것 같은데. 아, 마지막만 반대인 거 봐. 와, 악랄해. 저 폭탄 왠지 끝까지 가, 끌고 가야 될 것 같은데? 아, 아, 어쩜 이렇게 되는구나. 그럼 얘가 너, 널 죽여줘. 어? 짧네? 음... 신컨? 지금이니? 젠장. 아, 젠장. 젠장, 점프가 안 돼. 와. 오케이. 아이고. 아, 젠장. 괜찮아. 내려가, 내려가. 아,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 근데 나처럼 죽은 사람 되게 많아. <laughs> 이럴 수가. 그만 쏴, 그만 쏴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씨, 그냥 가서 죽었겠다, 씨. 아, 짧다? 아, 잠깐. 어휴, 떨어질 뻔.
에이. 어? 뭐야? 아, 진짜 어이없다. 빨리 좀 깨려는데 도움을 안 주네. 천천히 해야지. 어? 아, 뭐야. 진짜 일부러 죽은 거 아닌데. <laughs> 어이없네. 의의가 없어요. 에이씨. 에이. 진짜 황당하다. 잠깐, 뭐야. 요시가 나와? 이러면 얘기 끝났지, 게임. 아, 진짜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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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살려줘. 가고 싶다. 가지지가 않는다. 아, 아. 이건 아닌데, 진짜. 진짜 이건 아닌데? 아, 아, 대박. 너무한데? 오, 으, 너무했어. 아, 아, 물음표. 물음표. 물음표가 사라졌어. 어우, 쉣. 아, 저기가 좀 올라가기 힘들었네. 아까는 그냥 올라가가지고 생각지도 못했는데. 음, 한 세 번 안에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무섭다.
나와라, 요시. 넌 나와 끝까지 가는 거야. 그렇지. 먹고 던져. 응? 불도 먹을 수 있지, 맞지? 다 죽어. 다 죽어. 아, 안돼, 요시야 일로와. 요시야 일로와. 아, 젠장할, 씨. 하필 가도, 씨. 아. 그러네, 요시를 버릴 수 없지. 유후. 음. 음. 저 위에 불덩이 맞을 것 같은데? 컨트롤. 아, 젠장을 버려, 씨. 쿨하게 버리는 거죠. 아, 기다리기 답답한데? 헤헤. 세 번에, 세 번 안에 깬다 그랬는데 지금 깰 것 같은데? 음. 들어가지 않겠어. 들어가야 돼. 아, 두 번째. 어, 좋아. 죽이진 않네. 어, 죽이지 않으면 돼. 아, 잠깐만, 불안하다. 아, 야. 내 날개. 허! 네 번째였군요. 빠바바바바바. 다 죽어, 다 죽어, 다 죽어. 다 죽어. 잠깐만. 아, 이거 한 세월인데? 불덩이를 잡는 걸? 아, 던지지 말고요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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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한 세월이긴 한데 죽긴 죽어요. 좋아.